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제가 미국에 처음 왔던 때는 1991년 1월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경배와 찬양팀과 같이 LA에 처음에 당도해드렸습니다. 일행이 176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버스로 오고 갈 수밖에 없었더랬어요. 이 관광버스가 참 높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차들을 보게 되면은 그 차 안에 운전하시는 분이 뭐 하는지를 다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침인데 뭔가 다들 먹으면서 운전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참 아침 일찍 출근하면서 제대로 밥 먹을 시간도 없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밥 먹으면서 출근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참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들이 먹는 걸 가만히 보게 되면은 뭐 샌드위치라든가 뭐 아침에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제 눈에 그렇게 보여서인지 몰라도 다 햄버거로 그렇게 착각을 했어요.
또 미국에 오게 되면 햄버거를 꼭 먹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인지 몰라도 다들 햄버거를 아침부터 먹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지금 20몇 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가보니까 미국 사람들이 아침서부터 햄버거 먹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뒤늦게 아, 그 사람들이 먹었던 것이 햄버거가 아니고 그냥 일반 뭐 간단한 그런 음식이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차들을 보니까 너무나 좋아요. 뭐 볼보라든가 캐디락이라든가 뭐 벤츠 이런 것들을 타고 다니는데 먹는 것들은 다 똑같이 이제 먹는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살아가는 이 패턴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뭐가 다를까 가만히 보게 되면은 그 질이 다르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사람의 그 질을 보면은 천양지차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죠. 똑같은 조건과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은 천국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지옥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장애인들을 보세요. 장애인들 가운데에서도 아, 내가 장애인이 되었다. 태어날 때부터 내가 장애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세상은 참 정말 지옥이야. 그러면 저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어떤 장애인들은 생명을 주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장애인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똑같은 상황과 조건 속에서 어떤 사람의 그 삶의 질적 차이가 그렇게 판이하게 가름이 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삶을 경영하는 기술의 문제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즉 삶을 구성하는 재료는 다 똑같아요. 그러나 그것을 다루고 사용하는 이 기술의 차이로 삶의 질이 전혀 달라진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요리를 예를 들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된장찌개를 먹고 싶어요. 짜장면을 먹고 싶어요. 여러 사람들이 다 자기 나름대로 잘한다 그럽니다. 똑같은 재료를 다 나눠줘요. 몇 시간 후에 음식을 만들어서 가져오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요리사들이 기술에 따라서 자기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가져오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것은 맛이 있고 어떤 것은 맛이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건 뭘 이야기하는 것일까? 기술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요리사의 기술에 따라서 요리의 질이 전혀 달라지듯 우리 삶에 그 기술에 따라서 삶의 질이 전혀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삶의 기준은 보통 때 그것은 보통 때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삶을 살고 있을 때에는 별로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근데 언제 문제가 되느냐 할 것 같으면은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는 삶의 기술이 그 가치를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삶의 기술이란 삶의 고난, 위기, 어려움과 갈등 등을 다루고 대처하는 이 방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즉 삶의 기술, 삶의 경영 능력이란 결국 고난, 대처 능력, 고통을 다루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대부분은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지요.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축복이 보장된 평탄한 길이라고 선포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천국에 간다는 그런 면에서 볼 때에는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전부 다 행복을 보장하는 그러한 삶은 아닌 것이죠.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의 삶은 오히려 보장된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편이 맞을런지도 모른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삶의 기술, 삶의 경영 능력을 가져야 절대적으로 차별된 삶의 그 질을 가질 수가 있을까? 고난과 고통, 어려움과 갈등 등을 어떻게 다뤄야 매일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고난과 고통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것이 먼저 결정돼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난과 고통을 어떤 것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역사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특별한 그 삶의 기술로 천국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고난과 고통을 하나의 훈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고난을 훈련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그 고난과 고통의 원인이 나에게 있든지 다른 사람에게 있든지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고통의 원인을 문제 삼는다면은 미궁에 빠져서 절대로 고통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내 탓이니 내 탓이니 말이지. 이래가면서 논쟁만 벌인다고 한다면은 거기서 어떻게 건져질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대신에 그들은 고통과 고난을 훈련으로 받아들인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이 고통과 고난을 나를 어떻게 성장시킬지를 위해서 이것이 주어졌다고 한다고 한다면은, 그래서 이것이 훈련이로구나, 그렇게 받아들인다면은 그 고통과 고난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놀라운 성숙을 경험하는 축복까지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통과 고난의 훈련이라면은, 근데 우리는 반드시 먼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훈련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시킬 때 아무나 잡아다 훈련시킵니까? 그렇지 않아요. 훈련 과정을 경험한 후에 특정한 목표에 닿을 수 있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실행하는 것이 바로 훈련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훈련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7절 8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징계는 다 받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징계가 없으면은 참 아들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징계라는 그 표현을 보게 되면은요, 헬라어로 파이데이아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근데 원형을 보게 되면은 파이데이안이라는 그 원형을 사용하는데 이 뜻은 뭐냐면은 바로 교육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육에는 뭐가 있겠어요? 훈련도 있죠. 가르침도 있죠. 교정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필수적인데 많은 성경 버전을 보게 되면은 이 교육을 대부분이 훈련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 혹독한 훈련을 받으셨어요. 그것도 누가 시킨 것이겠어요? 하나님이 훈련을 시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왜 그들을 훈련시켰는가? 이스라엘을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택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훈련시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40년이나 훈련시켰을까요? 그들을 통해서 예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집트에서 나온 그 가운데에서 광야에서 훈련시킴으로써 이전 것은 다 버리게 하시고 새롭게 나만 바라보면서 나를 예배하라, 나를 경배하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훈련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기 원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훈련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세요. 3년 동안 그들은 나름대로 혹독한 훈련을 받지 않았습니까? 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훈련이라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은 훈련을 받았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뜻하는가? 다시 말해서 그들이 선택된 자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내가 어떤 고난이나 고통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나를 귀히 쓰시기 위해서 이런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훈련시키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해서 내가 훈련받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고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에 그것을 훈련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왜 나한테 이런 고통과 고난이 있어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불평한다 할 것 같으면은 그 사람에게는 이 소망이 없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살다가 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각, 우리의 마음가짐을 어디에 두느냐, 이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기도 하고 불행하게 만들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두 번째로 훈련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되었든 간에 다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12장 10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세요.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신 모양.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훈련의 목적은 우리 자신의 유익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나의 어려움과 고통의 자리에 두셨다고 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분명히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곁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지요. 또 계속되는 경제적인 위기가 있습니다. 사업이 자꾸만 꼬여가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몸에 자꾸만 이상이 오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모든 과정은 훈련으로서 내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훈련을 통해서 내게 주어지는 그 유익, 그것을 얻게 되는데 그 유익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훈련의 세 번째 의미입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의와 평강의 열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훈련은 영원히 계속되잖아요. 언젠가 마침표가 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반드시 뭐예요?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은 절대로 낭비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군인 갔다 오신 분들이 계실는지 모릅니다. 보니까 많이들 계시네요. 그런데 이 사병으로 갈 때하고 장교로 갈 때하고 차이가 뭐겠어요? 우리가 훈련받을 때는 사병으로 갔기 때문에 6주 훈련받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그 장교들은 훈련이 얼마나 되느냐? 한 6개월 정도 되었어요. 물론 병과별로 이 사병들도 많이 훈련받는 그러한 병과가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장교들은 훈련을 많이 시켜요. 훈련을 받을 때도 어떻습니까? 사병이나 똑같은 대우를 받으면서 교관들 앞에 얼마나 수모를 당합니까?
뭐 장교 훈련생이라고 뭐 봐줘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막상 훈련 기간이 끝나고 장교로 계급장을 달게 되면은 깍듯하게 대우를 해주지 않습니까? 이 장교가 되기 위한 6개월의 훈련은 지옥 같은 경험일는지 모르겠지만 그 경험이 끝나면은 결국 장교로서 거듭나게 될 뿐만 아니라 맡겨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흔히 고통스러운 훈련 기간을 보내고 난 뒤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 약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저도 2000년대에 하와이 코나에 있는 그 YWAM이라는 곳에서 훈련을 받았더랬어요. 3개월 훈련받고 2개월 동안은 다 그 땡볕이 얼마나 강하게 비치는지 모릅니다. 여기보다 더 더울 수 있어요. 그런 곳에 2개월 동안 훈련받았어요. 내가 왜 이런 훈련을 받고 있는가? 그것도 그 등록금을 내가면서 말이죠. 그 훈련 받을 때에도 말이죠. 뭐 겉으로는 좋은 척 했지만은 매일같이 숙제입니다. 뭐 일기를 써야 된다. 말씀 묵상, 간추림, 또 그 다음에 숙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뭐 그림을 그려라, 뭐 갖다 붙여라. 이 월요일에서 또 금요일날까지는 눈코 뜰 사이가 없어요. 그런데 그러한 것이 지나고 나니까 아, 참 유익한 시간이었구나. 참 나에게 주어진 것이 너무나 많았구나. 그래서 지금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훈련을 받을 때에는 썩 마음에 내키는 그런 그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된 훈련일수록 더 나중에 보게 되면은 우리에게 유익을 갖다 주는 것을 자기네들이 체험하면서 감사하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진정 훈련을 통해서 내가 얻는 유익은 무엇일까? 히브리서 12장 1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징계, 훈련을 받을 때에 즐거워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슬퍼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후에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데요. 징계로 보내는 훈련을 받은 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은 바로 이런 그 좋은 열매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의와 평강의 열매가 무엇일까? 여러분, 의와 평강의 열매는요, 다시 말해서 의는 바른 관계를 이야기를 해요. 벌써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창조주와 피조물로 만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왕과 백성으로서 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에 그것을 가리켜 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에 따라서, 그건 하나님의 기준이라 그래요. 그것에 맞춰서 살게 된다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의 평강이 넘치게 돼요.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우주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우리가 뭐 부족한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 의의 평강이라는 것은 바로 이걸 이야기를 합니다. 올바른 관계 속에서 내가 갖게 되는 그 평강, 기쁨, 감사, 이것을 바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말하는 의와 평강의 열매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을 유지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열매입니까? 사실 우리가 겪는 많은 고통과 고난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을 때에 발생하는 것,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명예와 권력을 더 사랑해서 우리는 고난과 고통을 받곤 하는 거예요. 또한 서로 사랑하는 바른 관계가 아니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바르지 못한 관계 때문에 우리는 고통과 고난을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모두 바르지 못한 관계 때문에 생긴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훈련시킴으로써 바른 관계를 맺게 하심으로 어떤 어려운 고통 속에서도 그 상황 속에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것 뿐만 아니라 평강을 주시는, 그것을 유지시켜 주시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열매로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앞에 고난과 고통은 끊임없이 찾아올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일정 기간 동안의 훈련 기간을 통해서 의와 평강의 그 열매를 맺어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서 천국을 누리고 경험한다고 한다면은 이보다 더 귀한 열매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어떤 훈련도 넉넉히 이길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어서 12장 12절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어떤 훈련이라 할지라도 견딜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를 심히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훈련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대신에 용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군대 이야기를 해볼까요? 훈련소에 입영했을 때 가장 힘든 훈련을 꼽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격훈련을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빨간 모자를 쓰고 유격훈련 때에 훈련병을 개처럼 굴리는 교관들은 훈련병들의 가장 큰 원성의 대상이에요. 그러나 훈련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그 훈련 교관을 계속 기억하면서 욕하고 미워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훈련 기간이 끝나면 오히려 허허 웃으면서 서로 악수를 하고 헤어집니다. 왜 그러냐? 훈련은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수시로 뒤집어 놓는 사람이 곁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모자 하나, 빨간 모자를 사서 선물로 하세요. 그리고 모자에 싹 얹어주시길 바랍니다. 뭘 의미하겠습니까? 아, 당신은 교관이로구나. 그렇게 인정하고 들어간다면 모든 관계가 아름답게 결말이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나 누구나 다 고통과 고난을 훈련을 받아들이는 것은 아닌 것을 또 기억해야 됩니다. 고통과 고난을 훈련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한 가지 묘약이 필요해요. 이 묘약을 사용하지 않게 된다면 고난과 고통이 훈련이 되어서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가 있지만은 그렇지 못하게 된다면은 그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 묘약이 무엇이겠어요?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배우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해석이 있어야 되고요. 믿음의 경량이 있어야 되고 믿음의 가미가 들어갈 때에 그때부터 고난과 고통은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고난과 어려움의 이야기를 훈련을 바꿀 수 있는 믿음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첫 번째로 고난을 훈련으로 바꿔주는 믿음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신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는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났을까? 누구 때문인가를 묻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내가 고통받고 있는데 하나님 도대체 무엇을 하시는 것일까? 하고 묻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또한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은 결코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의심하고 또 원망하는 사람은 결국 해결되지 않는 고통 속에서 죽어갈 뿐입니다. 의심과 원망 대신에 하나님의 선하심, 나를 사랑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고통과 고난 역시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게 된다면은 결국 그것은 고난이 훈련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욥처럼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욥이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욥기서 23장 10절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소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런 고백이 나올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고난을 훈련으로 바꿔주는 믿음은 포기하지 않고 죄와 끝까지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고난과 고통, 어려움이 다가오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피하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한시라도 빨리 그것에서 벗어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종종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타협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나를 굉장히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 또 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만나기만 하게 되면 어떡합니까? 떫게 인사만 하고 지나가요. 이런 것들도 일종의 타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가능성 또한 차단해버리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런 결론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12장 12절 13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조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의 길입니다. 참된 믿음은 오랜 세월 비바람과 천둥과 추운 겨울 등을 통과하면서 자란 우람한 나무와 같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살펴본 믿음의 사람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엄청난 고난과 고통의 그 터널을 지났고 역경의 산을 건넜고 무서운 기다림의 세월을 다 보냈습니다. 그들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이것을 알긴 알지만은, 그래서 해보려고 시도는 하지만은 이것이 잘 됩니까? 잘 되지 않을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로 12장 3절 말씀입니다. 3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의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도저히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순간, 더 이상은 버틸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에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그분을 생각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12장 2절에서는 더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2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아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보다 먼저 참으신 자를 생각하십시오. 정말 힘든 순간에 우리가 눈을 들어서 그분을 바라볼 수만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믿음의 승리를 거둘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타협을 요구해오는 죄악의 유혹을 물리치면서 고난과 고통을 믿음으로 훈련으로 받아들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주고 싶어 하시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고난과 어려움을 훈련으로 바꾸어서 결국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는 그 믿음을 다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끊임없는 사랑의 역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부딪히는 고난과 고통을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훈련으로 받아들이고 끝까지 참고 견디며 이겨냄으로써 결국 성령 하나님이 그토록 주고 싶어 하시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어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